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. 온 자존심이 걸려 있었어. 한때 닌텐도가 저희 때는 유행이었기 때문에 수영을 합니다.
지금입니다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지금은 1월에 끝자락이 보이는 거고요. 아주 답이 없어요. 좀 있으면 설날이에요. 설날 이번에 좀 이르네. 원래 2월 이렇게 했었는데 설날에 새벽에 또 시골에 가겠죠? 그리고 차례를 지내고 점심을 먹고 올라오겠지? 올라오다 보면 집에 도착하면 밤이 돼 있을 거야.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옛날에 가족들, 친가족들끼리 모이면 뭐 외가댁도 비슷하긴 했는데 윷놀이를 정말 열심히 했단 말이야. 근데 약간 좀 모든 것을 걸고 했어.
얻는 게 없습니다.
거실에 둘러 앉아서 판을 깔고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해서 팀을 나눕니다. 팀을 나눈 다음에 이제 윷놀이를 하다 보면 시간이 훌렁훌렁 간단 말이에요.
A few moments later.
그 윷놀이 하나에 온 자존심이 걸려 있었어. 모두의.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확고했지. 윷놀이를 한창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도착 지점 직전에 또랑을 만들어놔서 일부러 이제 거기에 빠지면은 도착을 코앞에 두고 죽는 거야. 그럼 다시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거에 기도를 하며 믿지도 않은 신을 불러 제끼며 윷을 탕 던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또 배가 또 고파져요. 머리 쓰고. 나름 머리 쓰는 게임이라고 그거. <laughs> 머리와 체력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뭘 먹어줘야 돼요. 마트? 마트는 아니고 그 뭐라 하지? 작은 편의점도 아닌데 그 뭐라 하더라? 그 약간 집이랑 같이 해서 하시는 거 있잖아요. 판매. 아무튼 그거 거기에서 사온 까까들로 아니면 좀 낮에 마실 나갔다가 <laughs> 시내에서 하나로마트 이런 거 있다고 과자를 사온단 말이야. 그거 까먹으면서 한번 놀아주고 이러고서 이제 대충 정리하고 자요. 근데 그냥 자긴 너무 아쉽잖아. 이불 한창 깔 때 바닥에 까니까 이불 깔면은 그 이불이 또 시원하단 말이야. 거기에서 수영을 합니다. <laughs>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불이 물이라면서 혼자 생쇼를 해요.
제 집 안방에 있는 것처럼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.
사촌들이랑. 이불에서 허우적허우적 대면서 한번 수영해주고 이제 자라 이래서
그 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.
알죠? 그냥 잠들 수 없는 거. 떠든다고 조용히 소곤소곤 다 들리겠지만 막 속닥속닥 떠들고 그러다가 이제 또 너무 자긴 아쉽잖아. 괜히 마인크래프트 합니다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옛날에는 그게 좀 쉬웠다고.
마인크래프트가 초기에는 정말 지금은 되게 뭔가 많이 생겼는데 초반에는 정말 뭣도 없었어.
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근데 그 탈출맵 아시죠? 파일 받아요. 뭐 4shared? 그거 옛날에 프로그램 있어. 거기다가 이렇게 옮겨가지고 여차저차 막 딱 맵을 띄우면 그게 들어가진단 말이야. 그 와이파이를 같이 쓰면은 통신이 가능해요. 그거랑 그거 아니면 그 방의 코드 그 입력해가지고 딱 들어가면 같이 탈출맵을 할 수 있어. 그럼 이불 속에 숨어서 그거 하다가 숨 막히면 잠깐 나와서 숨 쉬어주고 다시 들어가서 껄껄껄 대면서 하다가 이제 마인크래프트 한 번 다 깬다? 그럼 이제 닌텐도로 <laughs> 동물의 숲을 합니다. 그때는 사촌이 뭐지? 2DX인가? 닌텐도 2DX 해가지고 접히지 않는 애 있어요. 괜히 물고기 잡아 제끼고 팔고 막 돈 엄청 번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아우 피곤한데? 이러고서 자. 근데 이제 사촌은 진짜 머리만 대면 자는 스타일이거든요. 자야지 하고 눈 감으면 잠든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그게 아니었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나 혼자 굴러댕기다가 또 피곤하니까 나도 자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떡국 끓여 먹으면서 저거 하지. 절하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희 가족은 이제 차례상 차리고서 절 그거 하시고 그 다음에 그것도 정리해가지고 치운 다음에 그거 했었던 음식을 먹는단 말이야. 그러면은 가끔 가다가 뭇국에서 그 접시 맛이 나요. 그 <laughs> 나무 접시. 그 접시 맛이 나면서 응, 스멜 이러면서 먹고 <laughs> 그 다음에 막 산적꼬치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 막 엄청 주워 먹고 밥 먹고 나서 그 올렸던 떡 잘라 먹고 그 다음에 남자들은 또 다른 데를 갑니다. 성묘하러. 그럼 저와 동갑인 사촌은 이제 산에서 뛰어놀다가 털레털레 또 오면은 점심을 거기서 오는 길에 회를 사왔어 늘. 왜냐면 거기 큰 회 시장이 있거든요. 회랑 새우를 사와. 새우랑 회를 점심으로 먹어요. 이제 다 정리하고 이제 각자 떠나는, 갈 길을 가는. 사촌이랑은 다음에 만나 응엉엉 이러고 좀 아련하게 헤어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사드리고 찹찹 오는데 요즘은 이제 다들 커져가지고 막 어디서 자고 이런 거가 <laughs> 공간이 안 돼서 새벽에 갔다가 점심 먹고 돌아오는 구조로 되었죠. 옛날에 닌텐도 진짜 많이 했는데 외가댁에서 사촌이 나랑 동갑인 두 명 있고 언니 있고 동생 있고 막 이러는데 한때 닌텐도가 저희 때는 유행이었기 때문에 닌텐도를 하나씩 가지고 있었어요. 집안당. 저도 있었고. 그래가지고 다 둘러앉아서 포켓몬스터 멀티 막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슈퍼 마리오 마리오 카트 개 열심히 하고 그거 하다가 또 밥 먹으러 오면 밥 먹고 밥 후다닥 먹고 들어가가지고 또 그거 하고 그러다 거기서도 한번 윷놀이 하고 아니면 뒷마당 나가가지고 뛰어다니는 거. 그리고 이제 놀이터로 갑니다.
외가댁은 서울이라 좀 나아가면 아파트 놀이터 있거든요. 거기 가가지고 <laughs> 지옥 탈출 이런 거 뭔지 아시죠? 그거 아니면 방방장 가가지고 뛰어놀고 털레털레 집으로 돌아와서 아쉬움을 가득 안고 헤어지고. 원래 이런 게 묘미였는데 모이는 요즘 다 늙어버려서 힘들다. <laughs> 노는 것도 힘들다.